석 달 전 공사장 화재로 여섯 명이 숨졌던 부산 리조트의 인허가 과정에 비리가 있었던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시행사와 시공사가 리조트 사용 승인을 앞당기기 위해서 뇌물을 뿌린 걸로 보고 있습니다. 경찰 수사 결과 KNN 이민재 기자 취재했습니다.
지난 이월 부산 반얀트리 리조트 공사 현장에서 불이 나 현장 노동자 여섯 명이 숨졌습니다. 어지러운 공사 현장이 무색하게 두 달 전 이미 기장군청으로부터 사용 승인이 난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공정률은 구십 퍼센트 수준, 건물을 즉시 쓸 수 있다는 의미의 사용 승인을 받기엔 무리였습니다. 하지만 시공사는 책임 준공 기간까지 사용 승인을 받지 못하면 삼천억 원대 피에프 대출 가운데 이천억 원 이상을 즉시 갚아야 해 사실상 부도 위기. 이에 무리수를 뒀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면 추가 피에프 대출도 안 되고 뭐 기존 피에프 대출 연장도 안 될 겁니다. 그러면 굉장한 자금난에 시달리게 될 테고.
반얀트리 시행사와 시공사는 사용 승인을 받기에 공정률이 낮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감리업체에 뇌물을 주는 등 수법으로 허위 감리 보고서를 작성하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감리업체 소방 담당 직원에게 수천만 원을 주고 여기 더해 추후 돈을 더 주겠다는 확약서를 주는 한편 도장 찍어줄 업체는 많다며 감리업체를 압박하기도 했습니다. 기장군 공무원과 일부 소방공무원에게는 장당 십오만 원짜리 고급 호텔 식사권이 뿌려졌습니다. 사용 승인을 내어주는 기장군 대신 현장을 확인해야 할 건축사는 현장도 나가보지 않고 보고서를 노룩 작성하는 등 총체적 문제투성이었습니다. 기장군과 소방은 현장 확인 의무는 없다며 감리 보고서를 믿고 적법한 절차대로 사용 승인을 냈을 뿐이란 입장이라 추후 법정 다툼이 예상됩니다. KNN 이민재입니다.